내폰의 품격 아이폰 6 케이스 3종을 추천드려요. 베이스어스 아이폰 16 15 프로 맥스용 마그네틱 케이스는 뛰어난 기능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 투명한 반포장 케이스는 자기 특성을 갖추고 있어 아이폰과 완벽하게 호환되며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지문과 방진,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에서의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성 또한 높습니다. 스마트폰을 보호하면서도 스타일을 잃지 않도록 해주는 이 제품은 모든 아이폰 사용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선택입니다. LANGSIDI에서 출시한 아이폰 16, 14, 12, 13, 15 프로 맥스 및 15 PRO, 14 PRO용 정품 소가죽 휴대폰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 도금 풀 렌즈 보호 후면 커버로 뛰어난 방진성과 지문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매트한 디자인과 경량 소재 덕분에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스크래치에도 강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FAXYSON 위 아이폰 케이스는 다양한 모델에 적합하며 특히 마그네틱 회전 링 킥스탠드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튼튼한 낙하 보호와 방진 기능이 있어 일상에서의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듀얼 레이어 구조로 미끄럼 방지 효과도 뛰어나며 카드 포켓으로 실용성까지 겸비했죠. 또한 무선 충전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